자, 오늘의 초대 스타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자, 이번 시즌부터 너목보의 문이 저희가 활짝 열렸잖아요.
아, 오늘의 초대 스타 또한 첫 회 초대 스타인 박중훈 씨가 강추를 해주셔서 너목보에 찾아오셨다고 하는데요.
이야. 야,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네.
자, 다방면에서 활약 중인 만능 배우 신현준 씨입니다.
신현준 씨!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진짜로?
부끄러워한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왜 이렇게 길어? 길다 길어.
신현준 씨 어서 오세요.
아, 음치 좋아하시나? 음치 좋아하시나?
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아니, 잠깐만요.
좋아하시나? 좋아하시나?
어, 왜 이렇게.
이거 잠깐 이거 장군의 아들 하야시 옷 아니에요? 왜?
아, 전 처음에 여배우인 줄 알았어요.
예.
심한 줄 알고.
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네.
네.
아, 근데 사실 우리 신현준 씨께서는 나오시기 전에 박중훈 씨가 일 회 때 그 장식하시면서 누굴 추천해주고 싶냐라고 말씀드렸더니 신현준 씨가 꼭 나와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네. 네. 어. 네. 아.
박중훈 씨보다는 잘하실 수 있으세요?
네.
훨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박중훈 씨는 다 틀렸거든요.
예, 훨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신현준 씨 눈매가 예리한 눈매이시잖아요.
아, 그렇죠.
일단은 신현준 씨 관상이 노래 잘하는 관상이죠?
네.
아니요.
아, 무슨 노래도 잘하는 관상이 있어요?
아니, 아니요. 저 음식
약간 인,
음식 관상이죠?
완성이에요. 예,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당신도 목소리 굵을 것 같아.
아, 저는, 예, 저는 약간 맞아요.
그렇게 따지면.
<laughs> 예.
아, 사실 너무 반가운 게 저희 제가 이제 영화 기획을 하고 공동 제작을 했어요.
네.
네.
여기 너의 목소리가 들려잖아요.
어, 네, 맞아요.
저희 영화는
너의 목소리 보여요.
내 목소리가 보여.
아, 너의 목소리가 보여.
예.
네.
저희는 동물의 목소리가 들려.
그러죠. 저 안에 좀 뭐가 있네요, 그래도
들려, 예.
네,
좀.
어, 연관성이
약간 느낌이
예,
있네요.
있잖아요.
있어요.
제가 들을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정확하게 마무리해 줄 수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Music Network, Mnet.